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오 주 만에 체지방률 칠 퍼센트를 떨어뜨릴 수 있었던 제 식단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해요. 저는 현재 이 식단을 아직 진행 중에 있고요. 이 식단을 통해서 체지방은 총 사 킬로그램을 감량할 수 있었고 근육량은 총 이 킬로그램을 증가시킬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알고 가셔야 될 게, 이 식단은 뭐 일주일에 오 킬로그램 빼기 이런 식의 단순히 식단만 엄청 조절해서 빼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운동을 반드시 병행해주시면서 우리 몸의 근육량은 늘리고 체지방은 감소시켜줄 수 있는 비교적 단기가 아닌 중장기로 잡고 가셔야 하는 다이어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저도 물론 예전에는 진짜 굶어서 다이어트를 했던 적도 많거든요. 하루에 고구마 하나랑 계란 두 개만 먹는다거나, 또 어떤 날은 그 깔라만시 있죠? 깔라만시 디톡스라고 해서 깔라만시 원액을 탄 물만 먹어댄 적도 있었어요. 진짜 물론 그렇게 너무 안 먹으니까 체중은 확실히 빠졌는데 그 체중이 정말 우리가 원하는 체지방, 살이 빠진 게 아니라 우리 몸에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영양소들이 많이 부족해지게 되니까 근육이 쭉쭉 빠져버리게 돼서 진짜 볼품없게 빠지더라고요. 살이 빼고 싶다 하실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정말 두 눈으로 봤을 때 예쁜 몸을 가지고 싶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체중은 정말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폭식을 하거나 과식을 했을 때 얼마나 먹었나 정도로만 판단해 주시는 용도일 뿐이지 다이어트를 할 때 체중에는 정말 연연하지 마세요. 우리가 보는 눈바디, 그리고 차라리 인바디를 쟀을 때 체지방률로 우리 다이어트 상태를 판단하시는 게 훨씬 옳아요. 그리고 진짜 굶어서 살을 빼는 분들 있죠? 너무 안 먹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진짜 몸무게가 고무줄이 돼버려요. 여러분들 삼 일 굶어서 삼 킬로그램 빼면 뭐예요? 평생 그렇게 굶으시면서 살 수 있어요? 절대 아닐 거예요. 굶어서 살을 뺐다고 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체중을 유지하겠다고 결심을 하고서 맛있는 음식 앞에 서요. 그럼 그 맛있는 음식 앞에서 억눌렸던 식욕이 빵 터져가지고 진짜 막 좀비처럼 먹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삼 일 동안 굶어서 뺀 살이 말짱 도루묵이 될 거고, 원상복구된 체중을 제자리로 돌려놓겠다고 또 다시 굶고, 그러다가 또 식욕이 터져버리게 되고, 그렇게 헤어날 수 없는 다이어트, 무한 굴레에 빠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도 이런 사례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다이어트를 조급하게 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이어트는 정말 평생 안고 가야 될 숙제이고 꾸준히 습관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욕을 잘 다스리면서 건강하고 보기 좋게 몸매를 만드실 수 있는 식단들을 오늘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실 수 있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부터 제 식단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사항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떤 음식들로 구성되나요? 저는 한 끼에 무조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무기질 이 네 가지를 반드시 포함을 시켜요. 탄수화물이라고 하면 대표적인 다이어트 식품이 고구마나 현미밥이 있어요. 실제로도 제가 가장 많이 먹는 탄수화물이에요. 이 고구마나 현미밥을 한 끼에 백 그램씩 먹어줬어요. 여기서 말하는 백 그램은 탄수화물 양이 아니라 그 고구마나 현미밥, 그 식품들의 양을 말해요. 이 외에도 통밀빵, 단호박, 바나나, 오트밀 등을 먹어주시면 돼요. 단백질은 저는 주로 닭가슴살과 계란을 많이 먹었어요. 이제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한 봉지씩 요새 소분돼서 백 그램씩 팔잖아요. 그게 되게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요새 맛있게 잘 나와요. 그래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을 먹었고, 계란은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맛있어하고 요리를 해먹기 좋아서 자주 해먹었던 것 같아요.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조금 많은 편이기 때문에 계란 노른자는 한 끼당 하나만 포함돼서 계란 통째 하나랑 나머지는 흰자만 세, 네 개 추가해서 먹었어요. 이 외에도 소고기나 연어, 그리고 탈라피아, 고등어와 같은 단백질원도 먹어주시면 좋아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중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한 아몬드를 주로 제일 많이 먹었어요. 이 아몬드는 칼로리가 조금 높은 편이기 때문에 하루에 스무 알 정도까지 먹어줬어요. 저는 또 요거트도 먹어줬는데요. 이 요거트 같은 경우에도 우리 몸의 변비를 예방시켜주고 체지방 축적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요거트에 블루베리나 바나나 있죠? 얘네를 넣어서 간식 개념으로 하루에 하나씩 먹어줬어요. 그리고 이 외에도 지방은 아보카도나 코코넛 오일도 드시면 좋아요. 이제 무기질은 쉽게 말해서 야채거든요. 채소. 이제 얘네가 부족해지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변비가 와요.
다이어트 중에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못하면 괜히 속도 더부룩해지고 살도 더디게 빠지는 것 같고 되게 불쾌하잖아요. 제가 주로 먹었던 건 양배추, 양상추, 오이, 방울토마토. 양배추가 진짜 변비에 좋아요. 양배추를 먹은 아침에는 식사가 끝나면 무조건 신호가 와요. 전 다이어트하는 내내 변비에 걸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마트에 가면 요새는 이렇게 팩에 다 썰어져서 나와가지고 편하게 먹을 수 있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 끼니마다 먹고 싶은 만큼 덜어서 먹어줬어요. 솔직히 야채는 계량해서 먹진 않았고요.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어줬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 하루에 몇 끼를 먹나? 저는 위에 말씀드린 식단 구성들을 하루에 네 끼 나눠서 먹었어요. 여덟 시 첫 끼를 시작해서 열두 시, 그리고 네 시, 여덟 시, 네 시간 텀으로 먹어줬고요. 네 시간이 안 되더라도 배가 고프다고 느껴지면 세 시간이 되더라도 그냥 먹어줬어요. 진짜 여러분들 규칙적으로 먹어주시는 게 우리 몸의 건강은 말로 할 것도 없고 우리 몸이 정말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시간텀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꾸준히 먹는 걸 습관화시켜주시면 과식이나 폭식을 예방시켜줘서 자연스럽게 복부 지방은 빠지고 우리 몸의 대사가 활발해져서 정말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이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식사 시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정해주시면 돼요. 우리 몸이 소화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네 시간 정도라고 해요. 그래서 마지막 식사가 여러분이 잠들기 전 네 시간 전에만 구성될 수 있게 시간을 정해주시면 돼요. 그럼 세 번째 질문. 영양제는 꼭 챙겨 먹어야 할까요? 저는 여기에는 무조건적으로 네 라고 대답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평소에 가리는 것 없이 먹을 때보다 적게 먹으니까 영양소는 물론이고 우리 몸의 면역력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가 돼요. 거기에 운동까지 병행되면 나중에는 체력이 엄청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게 정말 귀찮다 하시더라도 종합 비타민 정도는 꼭 챙겨 드시기를 권장해 드릴게요. 제가 먹는 건 유산균, 종합 비타민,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이렇게 총 네 가지를 먹고 있어요. 유산균은 내 원활한 장활동을 위해서 꼭 챙겨 먹고 있고요. 공복 식전에 하루에 한 포씩 챙겨 먹고 있어요. 종합 비타민은 어떤 걸 먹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 여러분들께 맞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조금 더 면역력에 신경 쓰기 위해서 비타민 D가 많이 든 종합 비타민을 선택해서 먹고 있어요.
마그네슘은 제가 좀 매번 대자연 때마다 피엠에스 증후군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감정 기복이 엄청 심해져요. 되게 사람이 우울해지고 그러더라고요. 마그네슘이 우울증은 물론이고 신경안정, 그리고 수면 장애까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먹어주고 있는데 정말 확실히 감정 기복의 폭이 줄어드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 아무래도 좀 예민해지죠. 그리고 밤에 배고파서 잠도 잘 안 오잖아요. 그런 분들이 먹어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오메가쓰리도 우리 몸의 중성지방을 감소시켜주고 각종 질병들을 예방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꼭 먹어주면 좋아요. 평소에 여러분들이 단백질 식품으로 뭐 고등어나 연어 같은 걸 많이 먹는다 하시면은 충분히 오메가쓰리가 섭취된 상태라서 굳이 챙겨 드실 필요가 없을 것 같지만, 저희가 식단에 매번 고등어를 굽거나 연어 회를 사 먹을 여유는 없잖아요. 그리고 저는 더군다나 단백질을 거의 계란이랑 닭가슴살로만 섭취해주기 때문에 오메가쓰리가 많이 부족한 상태라고 생각이 들어서 얘네를 꼭 챙겨 먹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최고의 영양제는 물이에요. 물. 다이어트 하실 때 물 정말 많이 드셔야 돼요. 최소 이 리터는 마셔주세요. 실제로도 미국 비만 학회지에서 한 달 동안 물을 일 리터씩 꾸준히 먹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교했을 때 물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한 달에 체지방이 이 킬로그램가 감소됐다고 해요. 식사 전에 물을 먹어주시면 우리 몸의 포만감이 채워져서 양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진짜 피부가 좋아져요. 그럼 네 번째 질문, 단백질 보충제는 꼭 먹어줘야 할까요? 제가 예전에는 식단이랑 운동을 병행하면서 단백질 보충제를 꼭 먹어줬거든요. 그때는 아무래도 대회를 준비 중에 있어서 근육량을 늘리는 데 목적이 컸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확실히 보충제를 먹어주면 근육량이 훅훅 잘 늘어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벌크업의 목적은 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충제를 선택하실 때 탄수화물이 거의 없는 정말 단백질로만 구성된 보충제를 선택해 주시면 되거든요. 보충제는 먹기도 편하고 또 각종 아미노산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근손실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어요. 아미노산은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단백질을 이루는 구성 성분들인데 얘네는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를 해주셔야만 한다고 해요. 운동을 하면서 나는 정말 근육을 늘리고 싶다 하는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보충제를 섭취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나는 근육량을 늘리는 목적보다는 우리 몸의 라인을 예쁘게 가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라면 굳이 보충제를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 오 주 동안 식단을 하면서 보충제는 따로 챙겨 먹질 않았거든요. 물론 챙겨 먹었으면 여기서 근육은 더 늘릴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저도 어느 정도 라인을 예쁘게 만드는 목적이 더 컸기 때문에 굳이 챙겨 먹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진짜 나는 되게 챙겨 먹는 게 귀찮고 간편하게 단백질을 섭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제 단백질 보충제 제품을 끼니 대신에 대체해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섯 번째 질문 갈게요. 간식은 언제 먹나요? 저는 간식 시간을 딱 정해놓지는 않았어요. 배가 고프면 아, 지금은 간식 시간이다 하고 제 마음대로 정해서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도 아무래도 늦은 저녁 시간대보다는 활동량이 많은 낮 시간대에 간식 시간을 가지고 먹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열두 시에 밥을 먹었는데 두 시에 막 출출하고 배가 고파. 그럼 그때가 이제 제 간식 시간인 거예요. 간식은 이제 무가당 요거트에 블루베리나 바나나를 넣어서 먹어준다거나, 그리고 제가 진짜 많이 먹었던 건 방울토마토예요. 이 방울토마토가 백 그램에 십팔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하나로 따지면 하나에 일, 이 킬로그램밖에 안 돼서 삼, 사십 개 먹어도 육십, 팔십 칼로리가 될까 말까예요. 진짜 이 방울토마토가 다이어트 할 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다이어트 여러분들의 빛과 소금 같은 존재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저는 또 오이도 먹었는데 얘도 백 그램에 십사 칼로리밖에 안 돼요. 또 수분이 굉장히 많아서 또 피부 미용이나 변비에도 오이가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간식으로 오이 추천드릴게요. 또 이거 말고도 블루베리나 당근, 파프리카 같은 과일이나 야채 있죠. 여러분들 취향껏 드셔주시면 되는데 이제 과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과당이 좀 많은 편이어서 많이 드시면 살이 찔 수 있겠죠. 그래서 뭐든지 적당히 드셔주시길 바랄게요. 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치팅데이는 가져도 될까요? 다이어트 할 때 몇 달간 식단만 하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gasps> 절대 아니에요. 저도 오 주 동안 식단을 했지만 다른 음식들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초반 적응기 일주일 때까지는 한 끼에 일반식을 포함시켜서 먹었어요. 근데 그 일반식에는 반드시 밥과 고기류가 포함되게 먹어줬고요. 밥은 그래도 식단하는 것처럼 백 그램만 먹을 수 있게끔 먹어줬어요. 그리고 보통 식당에서 주는 밥 한 공기가 삼백 그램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한 공기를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로만 나눠서 먹어줬고, 반찬 같은 건 크게 가리진 않았어요. 그치만 너무 빨간 양념이 돼 있는 밑반찬들은 조금씩만 먹어줬어요. 그리고 국 같은 경우에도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먹어줬고요. 그리고 이런 평일에는 뭐 빵이나 떡볶이 이런 밀가루 음식이나 튀김 음식은 먹진 않았어요. 네, 치팅데이라고 하면은 생각할 때는 최소 일주일 정도는 식단을 해주시고 어느 정도 감량이 된 상태에서 가져주셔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치팅데이 때 뭐 어떤 걸 먹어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먹지 말라고 안 먹을 것도 아니고. 저도 치팅데이 때 치킨도 먹고 빵도 먹고 과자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진짜 배가 찢어질 때까지 먹으시면 안 돼요. 그렇게 먹어버리면 다 살로 가거든요. 아무리 일주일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을 꾸준히 했다고 해서 그럼 폭식을 하는데 살이 안 찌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먹고 싶은 건 어떤 걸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양의 컨트롤은 반드시 해주셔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우리가 네 끼씩 꾸준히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치팅 데이를 가져도 자연스럽게 뭔가 배가 부르면 알아서 수저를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무작정 굶어서 다이어트를 했으면 이렇게 양 조절을 못하고 막 좀비 마냥 먹어댔을 텐데 어느 정도 맛만 느끼고 만족한다 싶으면 절제할 수 있는 습관이 생기게 된 것 같더라고요. 치팅은 진짜 중요해요. 다이어트를 장기적으로 습관화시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고 우리 식욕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도 꼭 필요해요. 이런 식욕을 너무 꽉 억압해버리면 나중에 거식증과 폭식증 같은 식이장애를 유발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는 여러분이 먹고 싶은 음식은 다 먹어주세요. 단 너무 배가 터져버릴 때까지 먹지 않는 거. 아시겠죠?